남편이 친구들과 많은 시간을 보내면서 부부간 갈등이 깊어지는 상황에서 서로 간의 어떤 대화가 문제를 더 키울까요? 오늘은 부부 싸움을 심화시키는 하지 말아야 할 대화를 바로 알아보겠습니다.
첫째.
이번 주말에도 친구들이랑 또 약속 있다고 우리 오랜만에 같이 영화 보자고 했는데 이것도 미루는 거니?
또 시작이네. 영화 같은 건 다음에 보면 되지. 귀찮게 왜 또 그러는 거야?
상대방의 감정을 무시하고 짜증을 내는 이러한 대화는 하지 말아야 합니다.
두 번째.
친구들보다 가족이 더 우선이잖아. 주말마다 친구들 만나면 나는 어떻게 해?
넌 왜 항상 불만이야? 친구들 만나는 게 그게 뭐가 그렇게 큰 문제야?
도대체 나는 왜 항상 친구들 뒤로 밀려야 해? 친구들이 당신 인생 살아주는 거니?
결혼했다고 내 인생을 다 바쳐야 하는 거니? 나한테만 집착하지 말고 너도 좀 즐기고 살지 그래.
이러한 비꼬는 말투는 상대방을 더욱 화나게 하고 문제 해결을 어렵게 만듭니다.
세 번째.
나랑 같이 있는 시간이 그렇게 싫은 거니? 친구들이랑 그렇게 같이 보내고 싶으면 나랑 결혼은 왜 했어?
너 정말 예민하구나. 문제 될 것도 아닌데 왜 이렇게 심각하게 구는지 모르겠어.
이렇게 상대방을 예민하다고 평가하는 것은 상대의 감정을 무시하고 화를 키우는 원인이 되기 때문에 삼가해야 합니다. 이상으로 미루어 볼 때 위와 같은 대화들은 갈등을 더 깊게 만들 뿐입니다. 그렇다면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요? 서로의 감정을 무시하지 말고 서로에게 내가 이렇게 느껴서 서운해 라고 솔직하게 말해야 합니다. 공감과 대화를 통해 친구들과의 시간을 조율하는 타협이 필요합니다.
감사합니다.